오늘 만나볼 회사는요? 추천에 추천에 추천을 더해서 적극 추천해주고 싶은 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윤신혁인데요.
친구들을 사로잡은 이 회사의 매력은요?
자유로움. 그냥 뭐 회사에서 놀고 그냥 자유롭게 떠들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업무적인 것에서 자신의 의견을 좀 자유롭게 표출할 수 있고 그거를 자기의 좀 개인화된 프로세스로 좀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거에서 또 되게 많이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래서 추천을 했다는 것일까?
혜민 디자이너라는 학교 후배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는 그 친구 졸업 전시회를 갔는데 이제 작품들을 보고 좀 표현한 게 되게 자유분방하다 느껴져서 CCFM 디자이너들 와서 좀 예쁘게 좀 표현을 하거나 제한 없는 그런 디자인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좀 데려오게 됐습니다.
그 당사자를 직접 찾아가 보았는데
왕혜민입니다.
둘은 대체 무슨 사이?
학교 선후배 사이인데요. 저는 오히려 지금이 더 예의 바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건방져졌어요.
다녀보니 어떤가요?
제가 소개받아서 들어왔는데 회사 분위기도 너무 좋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좋고 직무도 괜찮아가지고 이런 좋은 회사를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랑 함께 일하면 확실히 시너지가 나는 건가?
저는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별로인지 아닌지에 대한 피드백을 되게 솔직히 받을 수 있고 좀 편하게 물어볼 수 있고 같이 좀 고민을 할 수 있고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과연 그 당사자도 그렇게 생각을 할까?
김재희입니다.
대체 어떻게 알게 된 사이인지?
중학교 때부터 <laughs> 봐가지고 꽤 오래 본 사이인데요. 같이 회사까지 다니게 될 줄 몰랐는데 이제 회사 다니면서 다양한 아이디어나 디자인 같은 걸 공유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녀보니 어떤가요?
아무래도 이 회사가 약간 창의력을 좀 요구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하는 저의 성향과 걸맞게 너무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사람에게도 추천할 의향이 있다는 건가요?
네, 당연하죠.
어, 네.
오늘은 추천이 끊이지 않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콘크리트 파머스에 대해 파헤쳐 보았는데요. 저희와 함께 하시면 시너지는 물론 개인의 역량까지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저희와 함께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이젠 구인하지 말고 구독하세요.
어,.